안녕하세요, 데이린입니다. 오늘은 한번 이민우님께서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. 일단은 등기도 보내주셨는데요. 그냥 제가 이미 까봤어요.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. 지퍼백에. 저는 뜯어볼게요. 이거는 코끼리 명함 꽂이인가봐요. 두 색깔 주셨네요. 저는 둘 다 좋아요. <laughs> 귀여워. 네, 코끼리 명함꽂이랑 또 지갑. 제 얼굴은 안 보이네요. 중간에 거울이 있어요. 제 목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, 네, 잘 들리시나요? <laughs> 모르겠다. 지갑. 이거 딱풀. 새 건가? 잠시만요. 몇 번 쓰신 것 같아요. 일단은 딱풀. 그리고 여기다가 두고 딱풀을 보내주셨고요. 그리고 뭐지? 아, 공책이네요. 이거는 그 테이프. 잘못 썼을 때 쓰는 수정 테이프고요. 미니어처라는데 열쇠고리도 들어있네요. 뜯어볼게요. 오, 요거랑 미키마우스.
토핑이랑 세공봉 그리고 케이스 들어있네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 센스 USB를 보내주셨네요. 새 건가 봐요. 흠집이 없어요. 삼성 거네요. 삼성. 아무튼 이거 보내주셨고요. 이거 코끼리예요. 태국 건가 봐요. 아닌가? 일본? <laughs> 모르겠다. 이거 한국 건가요? 이거 대스로 달아주신 거나 아니면 카톡 한번 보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 어디 건지 되게 단단하네요. 근데 코끼리를 보내주셨어요. <laughs> 연필 새거 두 자루. 오. 사인펜 한 개. 꾸미는 거. 투명, <gasps> 이거 비싸겠다. 이거는 립빈. 이거는 몇 번 쓰시는 것 같은데 뒤에 이름표가 붙여있네요. 이거는 그거니 립밤. 네요. 그리고 뭐 헐. 잠시만요. 제가 이거를 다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. 왜 쓰러졌네. 이렇게 있고요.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았다. 폴리머 클레이, 소프트 클레이 쓰신 것 같은데 초록 색깔. 얘도 단단해요.
아, 진짜 딱딱한데요? 너무 아수라장이다. 에고고. 네, 그냥 대충 정리했고요. 그리고 토핑. 토핑. 원래 이거 여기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빠진 건지 아니면은 <laughs> 그냥 귀찮아서 안 넣으신 건지 아니면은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토핑 한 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민우님 감사하고요. 네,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. 그러면은 이때까지 선물 후기였습니다. 바이.